아주 멋진 자태의 생강근 무더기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친구가 좀 잘 자란 친구고요. 이 친구도 좀 어리긴 합니다만은 잎이 조금씩 다릅니다. 잎끝이 마무리가 좋죠. 한엽으로. 그러면서 잎면도 이렇습니다. 아주 제가 좋아하는 반질반질 윤기가 흐르면서 서산반이 소멸된 듯한 그런 잎이죠. 느낌은 너무 좋습니다. 하지만 이 친구는 좀 다릅니다. 왜냐하면 같은 생강근으로 보이지만 지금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좀 동종을 품종으로 보여지고요. 이 친구는 전혀 다릅니다. 같은 생강근 무더기가 자라더라도 사실은 다 같질 않죠. 그런 의미에서 이 친구는 뭔가 좀 꽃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주는 그런 난이거든요. 잎 자태도 너무 좋습니다. 이 떡잎을 볼 때 추후에 정말 광엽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친구고요. 이 친구는 꽃을 안 달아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친구는 정말 뭔가 좀 깊이 있게 연구를 해보고 꽃을 봐야 할 그런 친구로 보여집니다. 잎이 그렇죠? 이 친구는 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또 혹자들은 그렇게 말씀하시죠. 야, 그거 뭐 산에 있는 난초 다 뽑아가냐 뭐 <laughs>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사실은 저도 이제 제 양심껏 어느 정도 그다지 뭐 별 원예 가치가 없다 이런 난들은 제가 또 봄에 꽃을 확인하고 난 난들은 정성껏 또 산에다가 잘 묻어주고 있습니다. 대충 던져놓지 않고요. 저도 제 스스로에게 부끄러움 없는 애란 생활을 하고 있다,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주 검은 잎이죠. 시꺼멓습니다. 새까맣습니다. <laughs> 조금 눌려 있어서 이 친구는 좀 모양새가 어그러지긴 했습니다만은, 상당히 검은 잎성에 들리시죠? 짜그락짜그락. 산반이 들어있는 소리. 산반이 들어있는 소리죠. 짜그락짜그락. 잎 자체가 좀 뭐라고 할까요? 마무리가 좀 좋지 않아서 좀 빼주간 그런 검엽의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 잎 자체는 눕질 않습니다. 노수엽이죠? 좋습니다. 이렇게. 이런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화형이 갖추어진 그런 꽃이 핀다. 더불어서 잎색이 너무 좋아서 지금 굉장히 갈등에 쌓여 있습니다. 이 친구를 꽃을 볼 때까지 기를 것인가? 꽃이 필 때 와서 볼 것인가? 갈등에 쌓여 있습니다. 이 두 쪽짜리는 지금 잎 자체가 너무 좋거든요. 이야, 정말 갈등이 파도를 치는 현장에서 정말 갈등 생깁니다. 이 친구는 뭐 금방 내년에 꽃을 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들여다 꽃을 보는 것이 좋겠죠?
아주 강한 유혹으로 저를 끌고 있습니다. 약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잎의 모양새를 보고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. 왜냐하면 잎이 상당히 긴 모양을 하고 있지만 눕질 않죠. 빳빳하게 서 있는 모양이고요. 지금 아주 골이 깊고, 와, 이렇습니다. 거의 뭐 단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장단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. 이야, 빳빳한 산만성의 잎에 플라스틱 같습니다. 느껴지시죠? 아, 멀리서 이 잎의 모양새를 보고 한달음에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. 대물입니다. 이야, 느껴지시죠? 지금 상태는 상당히 잎이 길고 좀 늘어져 보입니다만은 잎이 눕질 않죠. 이렇게 길어도. 이런 친구들이 이제 분해서 배양했을 때 거의 단엽에 가까운, 장단엽에 가까운 그런 잎으로 100% 발전을 한다. 그리고 제 경험에 의하면 이런 잎에서 의외의 정두화가 나올 수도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잎면에 지금 라사지도 좀 보이나요? 좀 확대해 볼까요? 야, 정말 대단합니다. 거의 뭐 이 분해서 배양을 했을 때 라사지가 바글바글 깔린 장단엽으로 발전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오늘의 대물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같습니다. 잎끝도 이렇게 아주 찝혀 있어서 이 친구가 분해서 키가 줄어들었을 때 엄청난 엽육의 이 난으로 발전할 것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. 아, 정말 멋집니다. 얼마 만에 이런 친구 보는지 모르겠는데요. 제가 예전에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런 잎에서 정두화의 난을 피운 적이 두 번이나 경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내심 어떤 산만이 짙게 깔린 이런 잎 모양으로도 봤을 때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오늘의 대물이다. 지난번에 만난 난초 중에서 장단엽성 두화변의 난초 한 촉짜리를 만난 이후에 올해 넘버 5 안에 드는 난이다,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친구 넘버 2 안에 듭니다. 아, 멋집니다. 아, 이곳은 그 유명한 땡땡 두화밭이 되겠습니다. 합천에서도 전국구로 이름이 나 있는 대단한 산지죠. 지난해까지도 사실 이런 풍경이 아니었는데 올해 와서 보니까 이거 완전히 사계 청소가 돼가지고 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잘 보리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우리의 산채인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아까 좀 뭡니까, 낯뜨거운 장면이 있었는데요. 큰 거를 보시고 한쪽에다가 그 뭡니까, 그 뭐라고 하죠, 물수건이죠, 물수건, 물휴지, 물티슈, 그거를 뭐 저 썩지도 않은 것을 막 그 전시품 널듯이 막 나무에 걸어 놓으셨더라고요. <laughs> 바람에 날려서 그래야 되겠습니다만 참 부끄러웠습니다. 저의 몫입니다.
여튼 예, 유명한 산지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애란인들이 이제 이 바닥을 탐란을 하셨는데요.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이렇게 댕기풀 속에 숨어서 조용히 엎드려 저를 기다리고 있는 한 친구가 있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보기에는 뭐 두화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뭐 두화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. 다만 이제 아롱이 같아서 얼핏 봤더니 이렇게 배골이 깐소모식으로 잘 들어있고요. 뭔가 남다른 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그래도 이 친구가 저를 기다리느라고 이렇게 숨죽여 엎드려서 보냈던 시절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. 너무 나갔을까요? <laughs> 하여튼 전에는 제법 생강근이 다박다박 이렇게 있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안타깝게 생강근 한 촉도 보지를 못하고 무더기는 고사하고 연신 허탈해 하다가 이 친구를 만났더니 너무 반갑고 기분이 좋습니다. 여튼 뭐 이 친구는 저를 기다렸던 인연으로 여기고 잘 배양을 해서 좋은 꽃을 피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귀한 인연으로 알겠습니다. 먹구름이 갑자기 밀려오기 시작합니다. 소나무숲 사이로 투과되는 빛의 양이 확 줄었습니다. 어둡습니다. 지금 요 전면에 보이시는 소나무들 늘씬늘씬하죠. 30, 23, 33, 23. 미스코리아 표준 몸매 같습니다. 이것은 이제 리기다송 군락지가 되겠는데요. 리기다송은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이런데 막 옆에서도 이렇게 막 잎이 튀어나오고 좀 송진의 함유량이 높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썩질 않아서 생강근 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부엽이 썩질 않기 때문에 폭신한 뭡니까, 발끝의 촉감은 더 좋죠. 촉감은 좋습니다만은 난이 없습니다. 지난해에 이곳에 탐란을 와서 굉장히 그 영롱한 빛이 나는 아름다운 그 밝은 서 무더기를, 생강근 무더기를 한 무더기를 만났었죠. 그래서 이제 한 두 촉, 세 촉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잘 토닥여 두었었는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또 죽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이 근방인데 마냥 헤매는 사이에 시간은 흘러 흘러 어느덧 하산을 <laughs> 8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추워진다고 하니 오늘의 좀 뭔가 미련이 더 남아서 좀 눈에 확 뜨이는 난을 좀 인연을 삼아서 가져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만은, 들리시죠? 찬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몰려오기 시작합니다. 예, 소나무들이 마구 흔들리고 있습니다. 아, 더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가야 할 것 같고요. 예, 오늘의 아쉬움은 또 다음 주로 미루어 두고 다음에 또 만날 더 예쁜 인연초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영상을 이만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녹제였습니다.